도함수로 가, 가버릴게요. G 도함수 x는 x가 일보다 작을 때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삼 x제곱이고 x가 일 이상일 때는 두 배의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도함수 그래프를 통해서 원함수를 추론할 수 있으면 되는데, 도함수 그래프가 지금 보니까 영에서 접하고 일 크로스하는 어, 이런 애죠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녀석이고, 일 이상에서는 G도함수가 지금 요 간격보다 훨씬 넓게 이렇게 가고 있죠. 그러면은 하필이면 또 지엑스가 지영은 영이잖아요. 영이니까 어떻게 되냐면 함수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뚝 떨어졌다가 올라갑니다. 자, 그럼 한 이 지엑스 그래프와 상수 함수 y는 t. 자, 상수 함수 이렇게 그어봅니다. 이거 위쪽에 있을 때 교점이 한 개죠. 두 개였다가 여기 사이까지는 이 사이는 세 개였다가 다시 두 개였다 한 개로 바뀌는데, 이 얘기인즉슨 첫 번째 상수는 첫 번째 상수 얘는 여기 있었던 얘기죠. 여기서 말하는 첫 번째 A, 저는 티원이라 할게요. 이때는 한 개에서 세 개를 빼니까 맞죠. 또 이때 두 번째네요. 이거 두 번째는 세 개에서 한 개를 빼니까 만족하더라. 그런데 그러한 모든 A, 그러니까 티원 더하기 티투가 뭐냐는 얘긴데, 티원은 양수니까 그냥 나오면 되고요. 티투는 음수니까 빼면 됩니다. 그런데 티원이 뭐냐? 티원이 뭐냐면 지일이고요. 티투는 어, 지쓰리입니다. 이 얘기는 이 얘기는 이게 G 도함수인데, 이 도함수에 G 도함수, G 도함수 일에서 삼까지 도함수의 변화량에 마이너스를 매기면 되죠. 이럴 경우 지금 요 구간이잖아요. 요 구간. 요 구간에서 결국 도함수를 정적분하면 되잖아요. 이차함수 정적분 공식에 의하면 마이너스 육분의 최고차항계수 이, 근과 근 사이죠. 근과 근 사이 간격이 이인데 삼 승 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면서 이게 얼마냐? 육분의 십육이 돼서 삼분의 팔로 똑 떨어집니다. 따라서 삼분의 팔이니까 답은 팔십이 되죠.